오늘 본문은 예수님과 유대인들 사이에 가상의 법정이 열린 모습과 같습니다. 성전 관리자들은 원고이고 예수님은 피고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배심원단이 되어 사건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법정의 중심 주제는 18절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18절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러라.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38년 동안 걷지 못하는 병자를 치유하셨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다며 예수님을 정죄하였습니다. 이런 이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이것을 들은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신성을 모독하였다며 더욱더 정죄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들의 이러한 반응에 19절부터 아들의 권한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인 30절부터는 예수님의 증언에 대한 확증을 위하여 증인들을 하나씩 소환해 가시며 이야기를 풀어가십니다. 당시 법정에서 어떤 사람을 고소하거나 어떠한 증거들을 내세울 때에 한 명이 아닌 두 명이나 세 명 이상의 증인이 있어야 했습니다. 신명기 19장 15절 말씀입니다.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며. 이에 예수님께서는 네 명의 증인을 세우셔서 자신이 말씀하신 것이 참됨을 확증해 가셨습니다. 첫 번째 증인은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당시 유대인들이 이 사람이 메시아가 아닐까라고 생각했던 영향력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랬던 요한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32절과 34절의 말씀입니다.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34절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세례 요한은 자신이 그리스도가 아니고 선지자도 아니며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임을 인식하였으며 동시에 유대인들이 기다리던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증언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의 사역입니다. 이것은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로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통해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한 것입니다. 당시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들은 아무도 할 수 없었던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많은 병자들을 고치셨고 바다를 다스리시기도 하셨으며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시고 심지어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수많은 표적들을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단순히 인간이 아니라 신적 능력을 지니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역을 행하셨고 그 일들이 결국 예수님의 정당성을 증명해 주었던 것입니다.
세 번째 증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보내신 아버지, 즉 하나님께서 친히 이것을 증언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3장 17절의 말씀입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시고 물에서 나올 때에 하나님께서는 친히 자신의 음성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자신의 아들이심을 확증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가 보내신 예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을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예수님께서 성경을 증인으로 세우십니다. 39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하여 지속적으로 메시아의 오심을 예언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출생의 방식과 시기 그리고 장소 등 인간적인 힘으로는 도저히 통제할 수 없는 아주 세세한 예언까지도 다 성취하셨습니다. 저도 출산의 과정을 겪어보니 이것은 정말 사람의 힘으로는 어떻게 조종할 수 없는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외에도 예수님께서는 그의 사역과 성품을 통하여 예언된 말씀을 하나씩 하나씩 이뤄가십니다. 결국 이러한 말씀의 성취는 예수님께서 신적 권능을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네 가지의 증언을 통하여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명하셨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 하신 이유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증인을 세우시면서까지 자신을 입증하셨던 것은 단순히 자존심의 문제나 인기를 얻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하는 자들을 안타까워하시며 그들이 돌이켜오길 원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그 이유와 목적이 정죄나 자신을 입증하는 것이 아닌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목적은 지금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것을 증인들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이 참된 사실이며 진리입니다. 다시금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기억하시고 또 그로 인하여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그 영생을 전하며 살아가시는 금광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